안녕 여러분! 오늘 영상은 다름 아니라 제가 이제 방학이 끝나면서 영상 편집을 할 시간이 더욱 없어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의 영상을 간단하게라도 편집해 주실 분을 모집하게 되었는데요. 우선 모집하는 영상 편집 분야는 두 개로 나뉘게 됩니다. 한 분야는 노래 영상 편집이며 다른 분야는 게임 영상 편집입니다. 신청 방법은 화면에 떠있는 이메일로 이름 또는 닉네임, 나이, 편집 프로그램, 평소 작업시간, 샘플 두세 개 정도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 하지만 여기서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 저는 아직 학생이란 신분을 가지고 있으며 고정적인 수입이 없습니다. 또한 유튜브로도 수익 창출이 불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페이 지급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이 점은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만약에 페이가 지급될 수 있도록 수익이 들어왔거나 그렇게 상황이 변하게 된다면 바로 페이를 지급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이 점을 꼭 참고하신 후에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슈게임 영상은 바로 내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들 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